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기를 바라고 오늘 하루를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도록 충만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서 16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몇 년 전에 제가 노예 12년이라고 하는 영화를 본 일이 있습니다. 평범한 가장이요 또 음악가였던 솔로몬 노섭이라고 하는 사람이 노예 상인들에게 붙잡혀서 노예로 길들여지는 과정, 그 노예로서 비참한 삶을 사는 과정을 아주 실감 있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노예 상인들에게 고문을 당하고 정서적으로 압박을 당합니다. 그리고 심하게 쇠사슬에 묶여서 매질을 당합니다. 그리고는 너는 노예다, 너는 노예다. 그래서 노예의식을 이 노예 상인들은 주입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름까지 플랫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름까지 바꿔줍니다. 어느 순간에 그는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한 가정의 가장에서 의식적으로 정서적으로 이름까지 바뀐 노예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어느 주인에게 팔려서 철저하게 노예로 복종하면서 12년을 보내게 됩니다. 비참합니다. 노예는 자신의 의지가 없습니다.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게 노예입니다. 비참합니다. 인간이 무엇인가의 노예가 된다는 건 이처럼 비참한 삶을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어떤 무엇에 붙잡혀 살고 계십니까? 타락한 이후에 인간은 사탄에게 붙잡혀서 죄악의 노예로 살지 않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만을 염려하면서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을 자랑하면서 그렇게 세속적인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속하셨습니다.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더 이상 죄의 노예로 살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노예가 되고 사랑의 노예가 되어서 이 땅에서 영원을 바라보고 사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사요 또 나실인이었던 이 삼손이 정욕의 노예가 되어서 사명도 그르치고 또 하나님께서 불러서 세워놓으신 이 책임도 감당하지 못한 채 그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사사기 16장은 마지막 사사인 삼손의 최후를 보여주는 그런 중요한 장입니다. 어떻게 엄청난 은혜를 입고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능력을 받은 삼손이 무너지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삼손은 정욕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딤나 여자로 인하여 또 삼손이 얼마나 일파만파 어려움을 겪는지를 봤고요. 오늘 보니까 이 가사라고 하는 곳으로 내려가요. 이 가사는 블레셋의 최남단에 있는 그런 성읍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삼손이 저 남단까지 정욕을 쫓아서 내려가는 거예요. 상업도시고 굉장히 번화한 도시라고 알려져 있는 도시가 바로 가사입니다. 거기에서 한 기생을 만나서 사랑에 빠지게 되죠. 이 기생이라고 표현되는데 원어로는 조나 그랬습니다. 매춘부죠. 매춘부를 만나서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소진합니다. 그러니까 블레셋에 삼손이 들어왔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 방백들이 삼손을 잡기 위해서 성읍에 문을 잠그고 새벽을 기다립니다. 매복을 하고. 그러자 밤중에 삼손이 일어나서 여기 문설주와 문빗장을 뽑아버립니다. 그리고는 거기에서 50km나 되는 헤브론산 꼭대기까지 문설주와 문빗장을 뽑아 들고는 도망을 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힘을 이렇게 소진해도 되는 것입니까? 또 한 여자가 등장합니다. 세 번째 여자입니다. 들릴라, 밤이라는 의미가 있는 말입니다. 들릴라. 그 다음에 연약한 자, 번민하다, 그런 의미도 있는 말이 바로 들릴라입니다. 이 들릴라를 연모하고 사랑하게 됩니다. 깊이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러자 블레셋에 있는 방백들이 삼손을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포착합니다. 그리고 삼손이 빠져있는 이 들릴라를 미혹해서 그를 매수하게 되죠. 그래서 어디에서 그의 힘이 나오는지 힘의 근원을 밝혀내도록 합니다. 여러분 5절을 보세요. 5절을 보면 블레셋 다섯 방백이 들릴라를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삼손을 꾀어서 그의 힘이 어디에서 생기는지를 밝혀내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천문학적인 돈을 제시합니다. 은 1100개씩을 내게 주리라. 그러니까 다섯 방백이 은 1100개면 5500개의 은을 주겠다는 거예요. 당시에 은 한 세겔은 장정 4일 동안의 임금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천문학적인 돈입니다. 이 돈을 줄 것을 약속하고 그리고 삼손을 미혹하고 그래서 삼손에게서 힘의 근원을 알아내도록 합니다. 이때부터 들릴라가 삼손을 조르기 시작하죠. 울면서 때로는 앙탈을 부리면서 그러면서 삼손이 어디에서 그가 힘이 생기는지를 알아내려고 노력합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좀 죄악과 미혹에 대해서는 정말 단호할 필요가 있는데 라고 하는 아쉬움을 갖게 되는 장면이 연출이 됩니다. 삼손이 자꾸 자꾸 힘의 근원을 얘기해달라고, 밝혀달라고, 알려달라고 조르는 사랑하는 들릴라를 위하여 이야기해 줍니다. 거짓으로. 워낙 거세게 조르니까 아마 삼손도 뿌리칠 수 없었을 것입니다. 7절 말씀을 보세요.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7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당시 활은 칡줄로 만들었습니다. 푸른 칡 7줄로 나를 묶어라. 그러면 내가 힘을 못 쓸 것이다. 그런데 아니에요. 여러분 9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이 들이닥쳤다. 그러니까 불탄 삼실처럼 끊어버리잖아요.
자기를 속였다고 여기는 들릴라가 난리가 난 겁니다. 당신 나를, 여러분 10절 말씀 보세요. 나를 희롱했다 그러면서 또 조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11절을 보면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힘을 못 쓸 것이다. 예, 그래서 또 시험을 해봤습니다. 블레셋 방백들이 너를 잡으러 왔다. 여러분 12절 말씀 보세요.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끊음같이 했다는, 간단하게 끊어버리고 방백들을 대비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을 대비합니다. 그러자 삼손이 이 들릴라가 난리가 난 거죠. 당신 그럴 수가 있느냐, 나를 사랑한다면서 당신 이렇게 나를 희롱하고 속일 수가 있느냐 그러면서 울며 불며 난리 났겠죠. 그러자 삼손이 또 이야기합니다. 나의 머리털 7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서 짜면 되리라. 여러분 점점 점점 삼손이 뭔가 이렇게 묶임을 겪는, 뭔가 이렇게 포로를 당하는, 결박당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러자 이것도 거짓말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한 가지가 남았는데 결국 이것으로 삼손이 비참하게 결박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이런 상황이 된 것입니까? 삼손의 이름이 뭡니까? 빛 아닙니까? 태양. 빛과 어두움은 결코 공존할 수가 없어요. 빛된 신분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해야 될 삼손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것입니까? 무엇의 노예가 되어 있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빛의 자녀로 부르셨어요. 이 세상에서 역시 나실인과 성도의 신분과 사명은 정확하게 겹쳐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은혜를 받은 저와 여러분들, 지금 어떤 삶의 자리에서 무엇에 붙잡혀서 무엇에 여러분들의 삶을 집중하고 계십니까? 그 무엇에 노예가 된다는 것, 특별히 죄악의 노예가 된다는 것, 사탄의 노예가 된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뿐만 아니라 비참한 삶을 살아내야 되는 상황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을 지켜내십시오. 오히려 저와 여러분들은 철저하게 거룩의 노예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의 노예가 되고 하나님께 신실한 믿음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것, 여기에 진정한 자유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원치 않고 신앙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유익이 없는 그 어떤 것에 저와 여러분들이 붙잡혀 있다면 속히 끊어내시기를 바랍니다. 나올까 말까 버릴까 말까 그러지 말고 우유부단하지 말고 돌아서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더 좋은 것으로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와 사명, 하나님 허락하신 능력을 세상의 그 어떤 것들로 소진해서 하나님의 영광도 가리우고 고생하면서 비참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빛의 자녀요, 성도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빛과 어둠이 공존할 수 없듯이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빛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온전하게 하나님께 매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삶의 자리에 서기를 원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무엇인가에 붙잡혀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성도의 사명과 신분을 망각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끊어버릴 수 있는 담대한 용기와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